뭐 제작 이렇게 누르면 뚝딱하고 뭐가 만들어져요? 썸네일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 썸네일 가지고 키네마스터에서 뭐를 쓸 수 있어요? 타이틀, 따라요. 타이틀.
타이틀.
이게 타이틀이 되는 거예요.
2번 누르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단톡방에 올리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썸네일이 어디에 보관되어 있다겠죠?
아, 그 싫어요?
썸네일이 어디에 보관되어 있어요?
멸치.
멸치 오른쪽 아래에 보면 내 보관함이라고 있어요. 거기에 그동안에 작업했던 게 다 보관돼 있어. 아, 그래요, 부장님? 아시겠죠? 그 다음에 또 다른 갤러리. 갤러리 안에 멸치란 폴더가 생겨요. 거기에 이게 저장돼 있어요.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하신 분 단톡방에다가 그거 공유하세요. 멸치 다 완료하면 단톡방에 공유할 수 있거든요. 그래도 주물딱 주물딱만 하지 마시고 <laughs> 빨리 뭐 하셨어요? 어려운 걸 선택하셨네요.
아, 그래요?
글씨를 빨리빨리 바꾸시면 되죠. 그러니까 이거 하면 치매를 안 걸리겠죠?
네.
생각 많이 해야 되니까. 아이고.
이 멸치 하단에
그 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제가 이따 봐드릴게요. 뭐 동기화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자, 이제 그것만 하지 마시고 이제 공유하시면 돼요. 이걸 카톡방에 공유하시면 돼요. 그래서 카톡방에도 공유할 수 있고 나중에 따라 키네마스터.
키네마스터.
키네마스터에서 제가 아까 바로 전 시간에 1번 뭐 2번 3번 불러드렸잖아요. 타이틀이란 자리에 멸치를 그걸 불러오는 거예요. 아, 그렇게 하는 거구나. 그러니까 뭐냐면 키네마스터는 동영상을 종합적으로 편집하는 어플인데 이런 그런 거를 하는 거예요.
여기 했지. 멸치를 열어요.
자, 수업 진도를 빼야 되니까 따라서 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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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멸치에서 범퍼 영상.
범퍼 영상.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인트로 만들려면 초급은 어려우니까 범퍼 영상 중에서 그 제일 간단한 거 있어요. 하나 고르셔가지고 또 해보세요. 위아래로 움직여가지고 범퍼 영상을 누른 다음에 위아래로 자기가 마음에 든 거 간단한 거 그냥 뭐 뿅 하고 글씨만 튀어나온 게 있어요. 뭐라고요? 범퍼 영상.
범퍼 영상.
네, 이제 썸네일은 끝났어요. 고르신 거예요? 영상 만들기. 동의, 동의. 이렇게 광고가 뜨면 그다음에 동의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범퍼 영상을 찾아보세요. 범퍼 영상. 그래서 어떤 게 쉽냐면 이거 쉬워요. 이거 한번 해보세요. 자, 이걸 한번 해볼게요. 이거 누르고 이제 하세요. 저 보지 마시고. 자, 이거 아니죠. 뚝딱 만들어 보면 안 돼요. 수정을 해야죠. 이거 펜을 눌러야죠. <laughs> 내디를 짓고 자기 채널로 바꾸셔야죠. 무슨 무슨 TV로. 자기 채널 이름 치세요. 예. 그러고 나서 완료를 누르시는 거예요. 범퍼 영상에서 썸네일 이제 그만하시고요. 범퍼 영상으로 가겠습니다, 선배님. 범퍼 영상에서 이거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서 나는 이거는
그래서 단톡방에 올리세요. 이 영상을 만들어 볼까요? 이거 자기 채널 이름으로 바꾸면 돼. 레디를 자기 무슨 무슨 TV로 고치세요. 범퍼 영상 지금 하고 계시죠?
이거는 저장이 되잖아.
네. 범퍼 영상에서 범퍼 영상을 인트로로 하시면 돼요. 여기 가셔서
유튜브에서 들어가야 돼?
멸치에서요.
멸치에서.
멸치에서 카테고리라고 있어요.
썸네일이냐 썸네일. 썸네일이 뭐냐면
범퍼 영상 누르고 여기서 이게 쉬워요. 이거 하십시오. 이 영상을 만들어 볼까요? 이걸 고쳐서 여기 레디를 자기 TV로 치시면 돼요. 자, 예, 그래 잘하시네요. 여기 두 분이 저기 어떤 관계세요?
난 알아.
처음 만나신 거예요?
예.
아, 완전 멋진 커플이네요.
여기서 처음 봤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열심히 협업을 잘하신 것 같아요. 같이 하시니까 좋죠.
아, 네.
물어보고.
예, 예.
예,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리를 짝꿍을 잘 만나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범퍼 영상에서 자, 선배님 봐보세요.
뭐냐면 멸치 영상
선배님 헤매지 마시고. 자, 주방을 자 따라서 주방.
주방.
주방. 고춧가루하고 소금을 찾았는데 냉장고를 열어야 될까요? 맞아요? 고춧가루하고 소금 필요한데 냉장고 열면 돼요? 어디로 가야 돼요? 양념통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썸네일하고 범퍼 영상 어디서 만드는 거예요? 멸치에서 만드는 거예요.
멸치.
근데 멸치라는 거 열어야죠. 그래서 멸치를 열으셔서 직접 해보셔야 돼요. 따라서 카테고리.
카테고리.
이게 카테고리예요. 여기서 양념통을 찾는 거예요. 양념통이 뭐냐면 유튜브 범퍼 영상이에요. 썸네일 해봤고 이제 범퍼 영상. 여기서 위아래를 고르는 거예요. 내가 마음에 드는 거를.
내가 마음에 드는 거.
그런 거, 그래서 이거를 한번 해보세요. 여기서 펜 누르고 자기 채널 치세요. 무슨 무슨 TV. 그러니까 이해를 하셨어요, 선배님?
네네.
이해하셨어요?
네, 예.
그러니까 멸치라는 도구에 들어가서 썸네일을 고르면 썸네일, 뭐 초대장은 초대장, 알림장 알림장, 뭐 다 할 수 있고 광고도 있고 이런 카테고리가 무료니까 만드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유튜브 하신 분들이 멸치에서 인트로 다 만든 거예요.
멸치? 멸치는
아시겠죠? 오프닝을 다.
썸네일 저기로 가야지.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뭐 하고 아직도 썸네일을 못 하셨어요? 완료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 멸치 만들어진 거야.
여기서
그것은 수정하고 저장하는
지금 바꾸셨잖아요. 종경 완성. 완료 누르면 이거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 이거를 공유하시면 돼요. 완료하고 그 다음에 이거 만들어졌잖아요.
예.
이거 공유. 그래서 카톡방에 올리시라고. 그럼 끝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빨리 오프닝 하세요. 이제 다른 거 그만하시고. 헤매지 마시고. 그 두 번째 있네요. 두 번째.
원장님
단톡방 두 번째 있잖아요.
여기요.
예.
어디 올렸어.
확인.
자, 범퍼 영상까지 다 만들었다.
그게 제일 시원하게. 네.
거기다 단톡방에다 공유하시라고요. 공유.
공유.
그래도 부장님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내 보관함에 들어가셔서 그걸 선택하고 공유하시면 돼요.
하하하하.
그것만요?
그렇죠. 한 번만 하나하나씩.
대단하십니다.
그것만.
예.
하하하하하.
<laughs>
썸네일 하나만요?
요거
따라서 멸치.
이거는 이렇게 두 개 올려보고.
멸치. 네?
멸치.
멸치.
멸치 카테고리를 한번 읽어볼게요. 카테고리.
카테고리.
하나 줘보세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멸치 카테고리가 얼마나 많은지. 여긴 선배님 막 키네마스터하고 여기 두 분은 완전 여긴 대학교 공부하고 있네. 야. 여기는 아주 잘 만나셨어요. 여긴 대학원, 대학교.
칭찬대학교 대학원 아닙니까?
여기 유튜브 아주 전문가들이시네요. 아유, 선배님 너무 잘하셨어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여기 선배님.
오!
여기 1부터 3기까지 다 참석하셨죠?
1.4천.
아이고. 이제 이분들이 이제 대박을 치실 거예요.
네, 이제
지금 내가 뭐 하고 있는지도 모르는데 나중에 대박이 터지는 거예요. 멸치 한 번만 열어봐 주실래요? 멸치. 멸치 한번 줘보세요, 선배님. 그러니까 저기 보면
밑에
멸치 한 번만 열어봐 주실래요? 멸치.
며칠 해놓은 게 있는데.
아니, 멸치란 폴더 열어봐 주세요. 자, 그냥 제가 말을 할게요. 여기 주목해 주세요. 주목. 그러니까 멸치라는 도구가 있잖아요. 그죠? 멸치라는 도구가 있는데 이게 뭐라 그랬죠? 카테고리. 그죠? 여기 보면 썸네일, 뭐 인트로, 오프닝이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뭐 그 범퍼 영상, 또 뭐가 있어요? 광고, 그 다음에 뭐 초대장 많아요. 이게 유료예요, 무료예요?
무료.
무료.
다 무료예요. 그래서 썸네일이라는 거 누르면 썸네일이 막 떠. 그러니까 양복처럼 기성으로 돼 있는 거를 사진 바꾸고 글씨 바꾸면 내 것이 된다니까요. 해보시라니까요. 그게 썸네일이고, 그 다음에 여기 범퍼 영상이라고 있잖아요. OTTV 띠용 하고 벨소리 나고, 그 영상을 어떻게 내가 만들겠어요. 여기는 글씨만 바꾸면 된다니까요. 계속 멍하니 있지 마시고 해보시라고요.
범퍼 뜻이 뭐?
그러니까 그걸 이해하려고 하면 안 돼.
그게
그걸 이해, 범퍼잖아요. 자동차 범퍼. 제가 저번 주에 설명해 드렸잖아요. 영상과 영상 사이에 들어가는 게 범퍼 영상이고, 앞에다 두면 인트로고, 뒤에다 두면 outro고, 여러분들이 초보자기 때문에 막 영상 긴 거 만들려 하지 마시고, 제가 그랬잖아요. 10초도 못 만드는데 선배님 이해를 하려 하지 마시라니까요. 버스가 영어로 뭐예요? 선배님? 똑같다니까. 범퍼 영상, 범퍼 영상에 말 그대로 범퍼잖아요. 썸네일이 뭐라 그랬죠? 썸? 사전에 찾아보세요. 썸. 모르면 한번 찾아보세요.
엄지손가락.
손가락이라는 뜻이에요. Thumb. 엄지척하잖아요. 썸네일. 손톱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영상의 미리 보기 이미지, 우리나라 말로. 근데 그거 이해하고 썸네일 안 만들면 소용이 없다니까요. 선배님 그냥 이해만 하려고 안 한다니까요.
무슨 유튜브 학과 졸업장 받으는 게 아니라니까 제발. 계속 물어보면 저번 주에 물어보면 또 물어보면 또 물으세요.
음,
그러니까 그게 잘못됐다니까요. 제 말은. 몸이 하면 몸이 기억을 한대요. 대학생들이 막 춤을 춰요. 대학생들 학창시대에 춤을 추잖아요. 나이 먹어가지고 또 그 춤을 추면 기억을 한대요. 몸이. 근데 제 말은 몸이 기억하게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선배님들이 1주차, 2주차, 3주차, 4주차 하는데 여러분들이 1주차 숙제하고 2주차, 3주차 다 했으면 4주차 유튜브 스튜디오 배우고 더 고급진 걸 배울 건데 선배님들이 안 하시기 때문에 계속 제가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돌고 있는 거예요. 그거 메모 안 해도 된다니까요. 썸네일이 어디서 찾는 거예요? 뭐 유튜브 범퍼 영상 뭐 보여요? 그걸 저번 주에 적어놓은 거 안 읽으셨어요? 읽어보셨어요?
어디가 보고
그러니까 읽지도 않을 건데 뭐 하냐 노트 하냐는 거죠. 제 말 해보시라니까 그 시간에 두 번 세 번이라도. 여기는 다른 거 하고 있는데 계속 막 3000% 빠지세요. 재생 이야기하고 있고 그거 할 필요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제 말은 멸치가 뭐예요? 멸치로 몇 가지 할 수 있어요? 기억나는 거 말해보세요.
범퍼 아니, 난 영상
아니 보지 마시고요.
썸네일 또 범퍼 영상 썸네일 범퍼 영상 그다음에
세 가지만 말해보세요. 세 가지. 예? 그 다음에요? 오프닝.
오프닝.
예, 오프닝이라고 여기서는 오프닝이라고 돼 있고 원래 인트로라 그래요.
예,
오프닝은 처음하고 끝이 다 틀려야 되죠?
네.
똑같아야 돼요.
똑같아야 돼. 똑같아야 돼.
앞에 있으면 오프닝이고 뒤에 있으면 클로징이에요.
예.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outro라 그러는데요. 그러니까는 다른 반복이에요. 반복. 꾸준히. 잘하는 것보다 꾸준히 한 사람이 성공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MBC 방송국에서 KBS 6시 내고향 이런 데서 아침 계속 나올 때마다 6시 내고향 인트로가 바뀐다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사람들한테 뭐가 안 돼요?
댓글.
사람들한테 이게 세뇌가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어저께는 OTSTV, 오늘은 CTSTV 계속 바꿔봐요. 헷갈려요. 구독자도 안 늘고. 제 말 그걸 하지 마시라는 거죠. 제가 그러니까 그 생각을 하지 마시라니까요. 생각을 하지 말고 몸으로 계속 했던 걸 반복하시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다른 키네마스터.
키네마스터.
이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정리만 해드릴게요. 이게 좀 잘 안 돼가지고 연동이. 원래 이게 전자칠판 활용하면 실물을 보여드리면서 할 수도 있는데 이제 핸드폰 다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유튜브 채널에 유튜브 검색창을 유튜브 열어보세요. 그래서 유튜브 창에서 이석부장이라고 거기 채널 들어가셔가지고 거기다가 키네마스터라고 채팅창에다 쳐보세요. 키네마스터.
했는데 인증
광고 누르신 거예요? 광고. 이거 광고예요?
음.
유튜브에서 키네마스터
아니, 유튜브에서 저 이석부장 그 채팅창에다가 수업하고 채팅창에다가 키네마스터라고 치시라고. 지금 키네마스터 공부하니까.
아, 우리 채팅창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멸치하고 키네마스터만 정확히 알면 동영상 편집은 더 부족할 게 없어요. 블로나 뭐 비타나 뭐 여러 가지 있긴 있는데
아니야.
키네마스터 치고 열려는
그냥 키네마스터 치고 핸드폰 내려놓으세요. 지금 그냥 틀어만 놓으라는 거예요. 유튜브 채팅창에다가. 이제 밑에 볼 필요 없어요. 내려놓으시고 여기 주목해 주세요. 이제 앞으로 이제 수업 끝날 때까지 앞으로 뭐 할 건 없어요. 이거 집에 가셔서 꼭 보세요. 반복하셔가지고.
네.
여기 들어가 보면 음악이 있죠. 오디오.
네.
그 다음 레이어가 있고. 뭐 선배님 그냥 핸드폰 내려놓으세요. 여기만 보세요. 유튜브 열려있죠. 제 거.
예.
제 거 틀어놓으시라고요. 틀어놓고 레이어가 있고 음악이 있고 여기 뭐가 있죠? 미디어가 있어요.
미디어.
여기 녹음이 있고.
음.
아, 내려놓으세요 선배님. <laughs> 보시라니까요 이거를.
네.
예. 따라해보세요. 1번 트랙,
1번 트랙,
2번 트랙,
2번 트랙, 3번 트랙, 4번 트랙.
3번 트랙, 4번 트랙. 이제 이거를 트랙이라 그러고요. 이렇게 이거를 타임라인이라 그래요.
타임라인.
타임라인. 그래서 이제 들어가 보면 여기가 영상이 이렇게 뜨겠죠.
예.
유튜브에서 들어가 보면 미디어를 누르면 여기에 이렇게 올라가요. 사진, 동영상, 동영상, 사진. 1번 타임라인에. 따라 1번 타임라인에.
1번 타임라인.
1번 트랙.
이거를 이렇게 하고 나서 제가 뭘 하라 그랬죠? 첫 번째가 촬영이잖아요. 그죠?
촬영.
촬영, 편집.
편집.
편집이 자른다 했잖아요. 자르는 거.
네.
이거를 딱 누르고 이거를 딱 선택하면 노란색으로 바뀌잖아요. 그죠?
예.
음.
그러면 뭐가 생기죠? 여기? 가위가 생겨요. 가위.
음.
가위가 있고 첫 번째가 뭐 왼쪽을 트립할 거냐 오른쪽을 트립할 거냐. 기억나시죠?
예.
예, 그렇게 하면서 이게 이 순서대로 하시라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예요? 이게 딱 10초가 됐네, 길이가.
인트로.
10초. 그러면 세 번째 해야 될 게 뭐냐면 음악을 집어넣으셔야 돼요. 음악.
음.
음악을. 그러면 음악이 여기 들어가요. 두 번째 타임라인에.
음.
그래 이렇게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음.
이렇게 음악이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 레이어를 누르면 텍스트라는 게 나와요. 그죠? 그러면 글씨가 써지게 돼 있죠?
네.
그래서 이걸 손가락 움직이면 무슨 무슨 TV 이렇게 넣는다겠죠? 여기다 넣어도 되고, 여기다는 채널명, 여기다는 프로그램 이름.
음.
그럼 여기가 세 번째가 뭐가 되는 거예요? 세 번째가 텍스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10초짜리인데 길게 하는 방법도 알려드렸죠. 이렇게 늘려서 딱 10초 맞출 수 있다고.
이게 잘 안
네.
예, 잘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 기본적인 걸 배우는 거예요. 무턱대고 영상을 편집하고 달라들 게 아니라 이런 기본적인 걸 지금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뭐예요?
그다음에 공포 영상.
녹음인가? 녹음인가?
뭐 녹음하셔도 되고, 녹음을 하면 또 이제 다른 색깔이 또 바뀌어요. 녹음을 하면 여기 다른 색깔로 또 뭐가 들어와요. 그래서 본 영상은 소리를 제가 어떻게 하겠죠? 누르면 여기 믹스라는 게 뜬다 했죠. 믹스. 키우고, 그 다음 배경음악은 어떻게 하라겠죠? 좀 줄이고, 기억나시죠? 20%, 15% 이렇게 줄이고, 목소리 크기는. 그 다음에 여기 나레이션이라고 해가지고 녹음을 누르면 어떻게 되죠? 이거 누르고 또 믹스를 눌러서 소리 키우고 증폭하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이게 뭐 4번까지 다 끝났잖아요. 녹음까지. 그럼 뭘 해야 될까요?
저장.
5번에 제작하기, 따라 제작하기. 여기 보면 내보내기라는 게 있어요.
제작.
이렇게 내보내기. 그래서 내보내기를 누르면 이제 여기 뜨죠. 첫 번째가 뭐가 뜨냐면, 첫 번째가 해상도, 그 다음에 뭐 프레임 레이트라고 해서 24 시네마 한다겠죠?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소리 좀 줄여주세요. 그 다음에 화살표를 높게 하고 여기다가 동영상 저장.
어머머머. 어머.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렇게 만들어지죠. 이렇게 여기 이런 모양이 생기고 공유가 있고, 그래서 이걸 눌러보면 미리 시사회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걸 눌러서 유튜브나 카톡으로 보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영상이 10초짜리인데 예를 들어서 뭐 5분이나 3분이나 긴 걸 하면 여기서 4K로 하게 되면 용량이 많다겠잖아요.
다음에 강의할 때도 다시 시간. 그리고
낮게 해가지고 누구한테 보낼 수도 있고. 이게 뭐라고요? 뭐라고요? 키네마스터.
2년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영상은 제대로 만들어서 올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참고로 말씀드리면 뭐가 있냐면 뭐 따라해보세요. 비타.
2타.
비타라는 어플이 있어요. 그래서 비타라고 글씨가 써지면서 그냥 동영상을 짧게 올리는 게 있고, 그 다음 멸치에도 뭐가 있어요? 짤 영상, 따라서 짤 영상.
짤 영상.
그 짤 영상이라는 게 있는데 멸치에 들어가 보면 내가 세로로 10초 만든 것 중에 짤 영상이라는 걸 선택하셔가지고 거기다가 거기는 글씨가 다 써져 있어요. 글씨만 바꾸면 돼요. 그 짤 영상은 짧아. 이해되시죠? 유튜브에 짤 영상이라고 짧은 영상이라는 뜻이에요. 뭐 5초, 10초, 5초짜리. 그러니까 멸치하고 키네마스터만 응용만 잘하면 이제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했던 걸 복습할게요.
자, 여기서 뭘 한다겠죠? 첫 번째가 인트로라겠죠? 인트로는 뭘로 만들어요? 범퍼 영상이니까, 그죠?
음.
이거를 키네마스터에서 이 상태에서 미디어를 눌러서 멸치라는 갤러리에서 멸치라는 폴더가 있어요. 거기서 내가 만든 범퍼 영상 불러오면 여기 딱 들어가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또 멸치에서 뭐를 불러와요? 썸네일이라는 그 이미지 같은 게 있어요. 그걸 불러오면 여기 타이틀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나머지 그 영상이 이렇게 있어. 이걸 뭐라 하겠죠? 3번이 예고편인데 4번이 본영상이고, 여기를 가위로 잘라요. 그리고 손가락을 딱 집어서 이렇게 집어넣으면 이게 10초짜리인데 2, 3초 거를 집어넣으면 여기다 집어넣고 집어넣고 하면 손가락으로 이렇게 움직이면 움직이거든요.
몇 초 동안 눌러야지 앞으로 갈 수 있나요?
몇 초가 아니라 딱 선택이 되면 움직일 수 있어요. 선택이.
그게 잘 안 돼.
그러니까, 아니, 도사.
짧게 누르면 잘 안, 앞으로 안 오더라고요.
와, 그렇죠.
길게 눌러야 되더라고요.
네, 길게, 그렇죠. 그걸 활성화라 그래요.
아, 노란색으로 표시 돼요?
노란색으로 딱 표시가 됐을 때. 예, 그러면서 움직이시면 돼요. 근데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아,
그렇게 해서 본 영상 중에 몇 커트만 해서 이렇게 예고편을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 4번째가 본 영상이고, 여기 또 뒤에 타이틀을 어떻게 불러올까요? 5번. 똑같이 미디어라는 거 눌러서 갤러리로 들어가서 멸치라는 폴더에서 그 아까 타이틀 있잖아요.
인트로, 인트로.
썸네일 만들어 그걸 불러오고, 그 다음에 여기 끝에 outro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 Outro는 그대로 이 똑같이 반복이 멸치에서 범퍼 영상 불러오면, 그러니까 처음하고 끝은 OTSTV 띵 하고 끝나고, 여기도 OTSTV 띵 끝나는 거예요.
처음에 인트로. 앞에 거를 똑같.
시작 끝이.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A, B, A. 모든 게 그래요. 그래 안 그래요? 6시 내 고향도 그렇게 하고 모든 게. 5분 정도 질문을 받겠습니다. 5분.
네, 저기 녹음, 뭘, 녹음이란 뜻이 뭐예요? 거기서 녹음하는 게?